안녕하세요. 위디세듀 시험강사입니다. 오늘은 형용사에 대해서 배울 거거든요. 그러면은 잠깐 볼까요? 형용사가 문법적으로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형용사 역할하는 건데 제가 이거는 잠깐 놔둘게요. 쉽게 좀 배워보자고요. 그러면 가장 기본적으로 이거예요. 여기서 형용사는 뭘까요? 너무 쉽죠? 귀여운, 빠른, 긴 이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귀여운 아기 a cute baby, 빠른 자동차 a fast car, 긴 지하철 a long subway 해요. A long subway 쉬운 단어죠. A long train 해도 되겠고. 지금 한국어하고 영어를 보면은요, 형용사는 가장 기본적으로 명사를 꾸며준다, 명사를 수식해준다. 이거는 외우세요. 명사를 수식해줘요. 수식해줘. 그러면 어떻게 하냐? 우리나라 Korean은 형용사가 모든 수식해준 명사가 뒤에 있어요. 아기, 자동차, 지하철 다 앞에 있어요. 짧거나 긴 문장이나 다 앞에서 이렇게 뒤에 명사를 수식을 합니다. 그러면 영어도요. 형용사 있잖아요. 수식어라고 하는데 수식해주는 역할을 하는 언어예요. 단어예요. 짧은 한 단어는요, 앞에 와요. 심지어 이 a도 형용사예요. 관사라고 하는 거. 근데 문법은 뒤로 일단은 놔두고. 그러면 이것도요. Cute baby, fast car, long subway 이렇게 수식을 해요. 그렇잖아요? 지금 앞에서 뒤에 거를 수식을 해요. 뒤에 거. 근데 문제는 이제 형용사가 있고 형용사 구가 있고 형용사 절이 있어요. 자세한 문법 내용은 나중에 이제 제대로 수업할 때 할 건데 여기 보면 이제 앞에 형용사 역할하는 게 좀 길어져요. 그 다음 거 볼래요? 봐보세요. 빨간 드레스를 입은 소녀, 명사가 이거예요. 소녀고 the girl 이거잖아요. 빨간 드레스를 입은 소녀, 빨간 드레스를 입은 이게 형용사잖아요. 형용사예요. 그렇죠? 입은 소녀 이런 거예요. 이 느낌을 가지세요. 이 느낌. 책상 위에 놓인 있는 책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영어로 어떻게 되냐면 볼까요? 아, 먼저 이렇게 뒤에 명사를 이렇게 수식해요. 그러면 영어는요, the girl 먼저 나와요. 뭔가 아까 형용사가 한 단어가 아니고 이렇게 두 단어 이상이 될 때요. 이때 구와 절로 나뉘는데 예를 들면 구는 단어 두 개 이상인데 주어 동사가 같이 없는 걸 구라 그래요. 그리고 절은 주어 단어가 두 개 이상이에요. 근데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을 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옛날 구구절절 말 잘한다 하잖아요. 뭐 주어 동사 뺐다 붙였다 말 잘한다 뭐 이 뜻인 거죠. 자, 그러면 the girl 이걸 수식해요. In the red dress. 아까 이 in the red dress가 이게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야. 빨간색 드레스 입은 소녀. 이렇게 이건 뭐예요? On the table 이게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지금.
테이블 위에 있는 책, 책을 꾸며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이제 뒤에서 앞으로 수식해요. 한국어는 모두 다 형용사가 앞에서 뒤로 수식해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영어는요, 한 단어가 아니고 두 단어 이상이 쭉 갔는데 이제 앞에 명사를 꾸며주잖아. 뒤에서 앞으로 수식해 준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문장이 들어간 것도 한번 볼래요? 잘 보고요. 여기서 옆집에 사는 그 소녀는 내 친구이다 이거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쉽게 말하면 she is my friend 이거요. 그렇죠? She is my friend. 근데 이 소녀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 소녀는 옆집에 사는 하잖아요. 은는이가로 끝나는데 이거는 주어인 걸 알아요, 우리가. 이거는 형용사인 거예요. 옆집에 살고 있는 사는 소녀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영어는 명사를 앞에 두고 이게 단어 두 개 이상이잖아요. 뒤로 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The girl 사는 이거 하면요. 원래 형용사절은 관계사절이 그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the girl who lives 하거든요. 같이 일단 그 다음 쓰는 예문 한국까지 같이 볼게요. The girl 앞에 썼죠. 사람이니까 who를 쓰는 거예요. Lives next door. 옆집에 사는 뭐 next house 해도 돼요. Next house who lives next door 하죠. 옆집에 사는 그 소녀 이런 말이에요. 그거는 is my friend. 여기까지가 전부 다 주어인 거예요. 근데 본 주어는 the girl이에요. 그리고 who lives next door. 한국어도 보면 이 뭔가 다른 who도 안 나왔죠. 이때 누구 이렇게 해석이 안 돼요. 관계사절은. 이게 문법이에요. 근데 문법은 나중에요. 그래서 지금 가장 편하게 볼 때 있잖아요. The girl 아니면 the desk, an apple 이렇게 말하고 뭔가 그 명사를 뒤에 설명해 주려고 하잖아요. 그냥 다 that을 써버리세요. That. 두 번째 문장은 that을 써볼게요. Who 말고요. 자, 내가 어제 산 그 책은 그 책을 수식해 주는 게 이거예요. 어제 산 이거잖아요. 어제 산, 어제 산. 자, 매우 흥미롭다. 그러면 the book is very interesting 이거예요. 원래 본 문장은 the book is very interesting. 그런데 내가 어제 산 그 책은 매우 흥미롭다. 이 앞에가 주어가 기네요. 이건 어떻게 할까요? The book, the book that 뭔가 수식할 때 that을 넣으라 그랬잖아요. The book that I bought yesterday 이거야. The book that I bought yesterday. 여기도요. The girl that lives next door 해도 돼요. 여기서 보면 그 소녀는 다른 주어 안 나오고 사는 옆집에 이거 나오잖아요. 그 소녀는 the girl lives next door 이거죠. 그러면 그 책은 어제 산 그러면 뭐 내가 산 이거 빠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책 the book that I bought yesterday 이것도 이렇게 가는 거죠.
내가 어제 산, 예를 들면 뭐 어제 산 그 책은 the book that I bought yesterday is very interesting 하는 거야. Is very interesting. 여기서 여기 조금 어려워요. 이 긴 문장들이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Who lives next door? 그래서 that bought yesterday, that I bought yesterday 이렇게요. 그래서 형용사가 우리가 흔히 아는 good, bad, 뭐 wrong, right 이런 것 말고 구도 돼요. 그리고 이런 문장, 긴 문장도 형용사 역할을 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한국어를 잘 분석하세요. 먼저 주어가 어디서 끝날지 은는이가가 나온 거예요. 거기서 일단 끊어주세요. 그러면 문장이 쉽게 보입니다. 오늘 형용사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 좀 자주 연습하고요. 이 영어도 늘 반복해서 여러 번 소리내서 읽어보세요. 소리내서 읽으면 이해가 훨씬 빠릅니다. 그 방법 아시죠? 늘 소리내서 읽으세요. 그러면 내 발음을 내 귀로 듣기 때문에 발음도 빨리 수정이 됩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